자, 우선은 타겟팅부터 바뀐 점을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뭐가 바뀌었냐면 이제 타겟팅 이동 방식이 좌우 이동이랑 직관적 이동, 그 다음에 라인 이동 세 가지로 나뉘어지게 됐습니다. 좌우 이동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이 이제 좌우 이동이니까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방법이 좋으신 분들은 이 좌우 이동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직관적 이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만약에 제가 여기서 혼마를 걸었으면은 위로 이동하게 되면 이쪽 초록색 뒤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밑에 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밑으로 가게 되고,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밑에 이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동이 안 돼요. 밑으로 계속 하다 보면. 그리고 위로, 아래로, 왼쪽, 위로, 위로, 왼쪽, 아래로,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자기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혼마 한 바퀴 돌리는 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비추천 드리는 게 이유가 그겁니다. 혼마 한 바퀴 돌리는 게 굉장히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래서 맵 전체에 혼마 돌리는 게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직관적 이동은 사용하지 않는 것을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다시 설명해 드리면 가고 싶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하게 된다. 가고 싶은 방향으로. 그리고 세 번째, 라인 이동. 이 라인 이동이 조금 괜찮아 보이는데요. 여기 위쪽으로 쭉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라인을 타고 이동하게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하게 되면은 왼쪽으로 라인을 쭉 이동하게 되고요. 오른쪽으로 하면은 오른쪽으로 라인을 쭉 이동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이제 라인 이동을 조금 쓸 것 같습니다. 라인 이동이 좀 더 혼마 돌리기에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라인 이동은 좌우 이동에다가 플러스 위아래 이동으로 이제 이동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됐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하실 거라 믿습니다. 유령 같은 경우에도 원래 이렇게 타겟팅이 잘 안 보였었거든요. 유령한테 타겟팅 하려면은 약간 깜빡깜빡깜빡 거려가지고 타겟팅이 됐는지 안 됐는지 잘 확인이 안 됐었는데 패치를 해서 이런 식으로 부활이 좀 편하게 됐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도사들이 부활하기 좀 편해진 거니까 도사 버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사 편의성 버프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부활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타겟팅이 굉장히 잘 보이죠. 그리고 탭탭이가 이제 버프가 돼가지고 또 편의성도 늘어났습니다. 탭탭이를 걸어놓은 상태에서 다른 안 보이는 쪽으로 이동을 하더라도 계속 탭탭이가 유지가 된 상태예요. 보시면은 안 보이는 상태로 가도 계속 탭탭이가 유지가 돼 있죠. 한번 다음 층으로 갔다가 한번 가볼게요. 다른 몬스터한테 한번 해볼게요. 얘한테 걸어놓고 왔다가 다시 탭탭이를 걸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계속 탭탭이가 유지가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층에 넘어가도 다시 탭탭이를 걸 필요가 없다. 그래서 격수한테 한번 꽂아 놓으면은 계속 탭탭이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사냥 시작하기 전에 탭탭이 한 번만 꽂아 놓으면은 계속 탭탭이를 꽂아 놓을 수가 있다. 그리고 한번 끼어있는 몬스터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이분들한테 약간 밀대해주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하시네? 이대로 한번 10층까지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위쪽에 보니까 좀 깔려있긴 합니다. 몇 마리 있냐? 1, 2, 3, 4, 5, 6, 7, 8, 8마리 정도 껴있네요. 동부여는. 7층도 약간 좀 낀 게 있습니다. 여기 몇 마리냐? 하나, 둘, 셋, 세 마리 정도 끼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입구 쪽, 출구, 8층 입구 쪽에도 살짝 2마리 정도 끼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2마리 끼어 있네요. 여기랑 요거 2마리 끼어 있고, 이쪽 위쪽에도 하나, 2마리 끼어 있고요. 요거는 근데 정리할 수 있긴 한데 굳이 저기도 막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한 마리 끼어 있고요. 여기는 안 고쳤네. 여기 2마리 끼어 있고요. 3마리 정도 끼어 있고, 이쪽 옆에 한 마리 끼어 있고, 완벽하게 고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국내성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국내성 흉가. 국내 흉가 도는 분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따라가가지고 한번 밀대해주면서 또 한번 쭉 올라가 볼게요. 국내성은 좀 깔끔하네. 국내성은 좀 깔끔하네요. 위층 옥상에 아무것도 없고요. 이쪽에 갇혀있는 것도 없고, 여기 3마리 정도 갇혀있는 게 있네요. 국내성은 되게 깔끔한데요? 여기도 갇힌 게 없고, 국내성 2마리, 여기도 7층에 3마리 정도 끼어있는 거 이거밖에 없고, 이분들 여기 있네.
낀 게 거의 없네요. 국내상은 우선은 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평양성으로 한번 이제 가볼게요. 이분들이 약간 사냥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분들한테 또 빨대 박아가지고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면서 이분들은 약간 쪼렙이라 좀 느리긴 하네. 저는 옥상에 낀 거는 전혀 없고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낀 것도 전혀 없고, 입구 쪽에 살짝 낀 거 정도밖에 없는 것 같네요. 입구 쪽에 한 4마리 정도 끼어 있는데 동부여 빼고는 조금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패치 이후에 입구 쪽에 살짝 낀 거 빼고는 7층도 무난합니다. 여기도 입구 쪽에 살짝 낀 거 4마리 정도 끼어 있네요. 동부여가 근데 아예 패치가 안 된 거 보니까 약간 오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곧 해줄 것 같긴 합니다. 자, 10층도 입구만 좀 끼어 있는 것 같고 뭐 볼 거 없겠죠. 저는 잡아보겠습니다. 결론을 내리면은 동부여 빼고는 지금 현재는 굉장히 쾌적한 상태다. 흉가가 평양성까지도 아무 문제가 없었다. 결론은 이제 동부여 빼고는 흉가가 굉장히 쾌적해지긴 했지만 자리가 없다는 게 조금 문제입니다. 채널이 지금 몇 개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꽉 차 있어요. 지금 시간이 오후 12시 46분이거든요. 평일에도 이렇게 채널이 많이 없어가지고 아니면은 성을 좀 늘려주든지 채널을 늘려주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흉가 몹이 깨끗해지긴 했지만 지금 사냥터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